좋아하죠. 맛있으니까. 그래서 소화가 잘 안 되는 정도의 임상 증상을 유발하는 것도 있지만 강아지가 먹으면 반드시 발작을 할 거고 대부분의 아이들은 일주일 이내 사망할 거예요. 매우 심각한 간부전을 유발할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 한 5개 정도는 먹은 양과 상관없이 꼭 병원에 오셔야겠다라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걸 좀 불러드릴게요.
근데 강아지는 사람들이 먹는 음식을 먹으면 안 되나요?
네. 먹어도 되는 음식도 있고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도 좀 있죠. 종에 대한 차이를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사람과 강아지는 대사나 이런 과정이 다르기 때문에 사람한테는 안전하지만 강아지들한테는 위험할 수 있는 음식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강아지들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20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마지막에 제가 한 5가지 정도는 아, 요건 정말 응급이니까 혹시나 아이가 먹었으면 바로 병원에 꼭 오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한번 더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들어보셨을 거고 아시는 건데 마늘이죠. 한국 음식에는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식자재이기도 한데요. 마늘 같은 경우에는 널리 알려진 것처럼 아이들 몸에 있는 적혈구를 파괴시키는 용혈성 빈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주 소량 먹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데 어느 정도 양을 먹은 경우에는 적혈구가 용혈이 돼서 빈혈이 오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 음식은 마늘과 비슷한 용혈성 빈혈을 유발하는 양파입니다. 양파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 음식에는 안 들어가는 음식이 거의 없을 정도이긴 하고요. 경험적으로 보면 예전에 비해서 양파 중독이 조금 줄기는 했거든요. 예전에 어떤 경우가 좀 많았냐면 대표적으로 중국 음식 중에 짜장면이 있잖아요. 생각보다 짜장면에 상당히 많은 양파가 좀 들어가거든요. 최근에는 대부분 이제 일회용기에 오게 되잖아요. 먹고 나서 바로 배출을 하신다거나 뭐 쓰레기 정리하시게 되는데 예전에는 일회용 그릇이 아니라 일반 그릇으로 배달이 왔었거든요. 그릇 수거를 해놓기 위해서 문 앞에 두는 경우가 많으셨는데 보호자님 직접 주신 게 아니라 내놓은 그릇에 양파와 짜장면을 먹고 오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많이 알고 계신 초콜릿입니다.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테오브로민 성분이 좀 들어있어서 아이들한테 독성을 유발할 수 있고요. 신장이나 신경계 쪽에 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먹은 양에 따라서 다량으로 먹은 경우에는 발작을 한다던가 갑자기 신경계 쪽 이상을 보인다던가 혹은 심장마비 같은 안 좋은 상황을 좀 유발을 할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먹은 양도 있지만 이 테오브로민 성분이 카카오 함량에 영향을 받아요. 밀크 초콜릿보다는 다크 초콜릿의 함량이 높기 때문에 다크 초콜릿을 많이 먹고 온 경우에 중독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페레로로쉐 한 알을 먹으면 어떨까요?
페레로로쉐 하나를 먹었다라고 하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과연 1, 2kg 아이가 하나를 먹은 건지 20kg 아이가 하나를 먹은 건지 수의사가 이제 좀 고민이 돼요. 이 양이 얼마나 아이한테 문제가 되는지. 그래서 최근에는 아이들한테 이런 안 좋은 중독물질 같은 것들이 노출이 된다거나 섭식을 해서 병원에 오게 되면 수의사들이 경험에 의존해서만 진료를 보는 게 아니라 참고할 만한 문헌들이나 레퍼런스가 있어요. 거기서 체중당 얼마큼을 먹었기 때문에 지금 용량은 괜찮다, 지금은 중독을 유발할 수 있는 용량이다, 아니다를 판단해서 다음 조치에 들어가게 되죠.
네 번째 음식은 포도와 건포도입니다. 포도와 건포도는 급성신부전을 유발할 수 있다라고 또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아직까지 정확한 기전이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포도나 건포도에 어떤 성분이 급성신부전을 유발하는지를 밝혀지진 않았는데 최근에는 그 안에 타르타르산 같은 것들이 중독을 유발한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긴 합니다. 다만 포도는 저희가 경험적으로 보면 어떤 아이들은 하나만 먹어도 문제가 되는데 어떤 아이들은 한 송이를 다 먹고 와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볼 수 있어요. 다만 이 포도 중독은 매우 심각한 급성 신부전을 유발할 수 있고 빠른 시간 내에 아이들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기 때문에 먹은 양과 비례해서 고민하지 않고 어떻게든 적극적인 응급처치를 하려고 노력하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포도 껍질만 먹어도 문제가
포도 껍질만 먹어도 문제가 되고요. 포도 알맹이만 먹어도 문제가 되고, 건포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포도보다도 더 위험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포도는 좀 정말 조심해야 되고, 최근에 많이 드시는 샤인머스켓 이런 것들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급성신부전을 특화진료로 보고 있는 병원이다 보니까 이런 포도를 먹고 오는 경우도 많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알코올입니다. 주류에 해당하는 건데 아이들이 어떻게 주류를 먹지 알코올을 먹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진료를 보다 보면 가끔씩 경험하게 되는, 마주하게 되는 진료이고요. 보호자님들께서 맥주 같은 거 한잔 하시고 빈잔에 놔뒀는데 아이들이 그걸 먹고 온다던가, 특히나 막걸리나 이런 것들은 아이들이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단맛도 좀 나고 하니까 그렇게 먹고 술에 취해서 병원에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증상이 비슷해요. 사람들 술 취한 거랑 좀 비슷해서 아이들 몸에 힘도 좀 없고 흐느적 흐느적하고 병원에 와서 계속 잔다거나 뭐 이렇게 증상이 좀 나타나기도 하는데, 알코올이 간에서 대사가 될 때 중추신경계 억제를 한다거나 대사성 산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 기준이 아니라 아이들 기준에서는 훨씬 더 소량만으로도 알코올 중독이라던가 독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음식은 카페인입니다. 카페인이라고 하면 흔히 이제 먼저 이제 커피를 많이 떠올리실 거고, 아이들이 커피를 먹는 경우는 사실 제가 진료 보면서 거의 못 본 것 같긴 해요. 근데 그 얘 말고 차를 우려 드시고 나서 거기에서 남는 티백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아이들이 그걸 주워 먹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카페인 같은 경우도 아드레날린 유사작용을 유발하기 때문에 신장이라던가 신경계 과흥분을 유발할 수 있고, 경련이라던가 아주 다량의 경우에는 심정지도 유발을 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 자체도 문제지만 그 티백 자체도 이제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소화기계 폐색을 유발할 수 있어서 구토 유발을 통해서 배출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 일곱 번째 음식은 아보카도입니다. 최근에 또 많이 드시는데 아보카도 안에 들어있는 퍼신 성분이 강아지들에서 구토나 설사나 위장관염, 췌장염 등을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덟 번째 음식은 호두를 포함한 견과류들입니다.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지방 함량이 높기도 하고요. 특정 견과류에서는 마이코톡신에 의한 신경계 중독 유발 가능성도 좀 있고 소화가 잘 되지 않는 특징이 좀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 파우치에 들어있는 것 개봉하고 나서 아이들이 먹고 오는 경우가 좀 있기는 하고요.
이럴 때 건포도도 같이 껴있어.
맞아요. 그런 데는 건포도 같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는 안 좋은 음식이 많이 들어있네요. 꼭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홉 번째 음식은 자일리톨입니다. 자일리톨은 이제 알고 계신 것처럼 껌에 많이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최근에는 감미료나 향신료 같은 것들도 많이 들어가는 건데요. 자일리톨은 강아지에서는 급성으로 췌장을 자극해서 인슐린 분비를 자극을 해요. 그런 과도한 인슐린 분비가 혈당을 낮추게 되고 저혈당으로 인한 발작이라던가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간독성을 유발하기도 하고요. 아직까지 자일리톨이 간독성을 왜 유발하는지는 알려져 있진 않지만 다량으로 먹었을 때는 심각한 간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껌을 한 통을 다 먹고 오는 경우도 있고요. 보호자님 중에서 이와 관련된 일을 종사를 하셨던 분이어서 집에 자일리톨이 많았던 거예요. 그거를 먹고 와서 급성 간 손상이 와가지고 치료를 했던 경험도 있습니다. 10번째 음식은 날계란의 흰자입니다. 흰자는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비오틴 흡수를 방해해서 피부나 털 건강을 저해할 수 있고요. 급성으로 위장관염이라던가 심각한 질환을 유발하는 것은 아닐 수 있어도 평상시에 많이 섭식을 하게 되면 장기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달계란 노른자는 괜찮아요?
날계란 자체는 아무래도 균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날 음식은 아이들이 먹었을 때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왕 주실 거면 익혀서 찐계란 노른자를 주시는 게 좀 나을 것 같고, 다만 거기도 지방 함량이 좀 많이 높거든요. 노른자를 많이 먹고 장염이 생겨서 오는 경우도 많아요. 경우에 따라서는 영양식으로 주기도 하고요. 저한테 진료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들은 거는 약 같은 것들 잘 안 먹는 아이들이 삶은 계란 노른자 섞어서 주면 잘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11번째 음식은 생고기입니다. 생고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균들이 좀 많이 있어요. 알려진 균들 같은 경우에는 살모넬라나 캠필로박터 같은 병원균 감염에 노출이 되기 쉽기 때문에 삶지 않은 생고기는 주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생고기 같은 경우는 익혀서 주는 거는?
익혀서 주시는 건 좋죠. 근데 그 역시도 너무 과량을 주시는 게 좋지는 않고, 제가 지금 오늘 다루고 있는 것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그러니까 소량이라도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삶은 고기는 소량 주신다고 해도 큰 문제가 되지는 않고요. 요즘에는 화식이나 생식 많이 하시는 분들은 또 쓰시기도 하시죠. 네. 12번째 음식은 토마토의 초록 줄기나 잎입니다. 이런 데는 솔라닌 성분으로 위장관 장애 및 신경계 증상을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음식도 아이들에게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경험적으로는 거의 경험을 못 해본 음식인 것 같기는 해요. 13번째 음식은 요건 많이들 주시는데 치즈입니다. 치즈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강아지들은 유당불내증이 보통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설사나 복통이나 구토나 장염 이런 것들이 쉽게 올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은 양을 주시면 문제가 되지 않고요. 보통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이 주시는 치즈는 사람 치즈 중에서도 유아용 치즈 있잖아요.
아, 네.
거의 간이 안 돼 있고 그런 것들을 많이 주시고, 이 역시도 약 먹을 때 좀 많이 활용을 하시거든요. 알약이나 이런 것들을 그 안에 쏙 숨겨서 넣어주시는 것까지는 제가 괜찮다고 말씀드려요. 유아용 치즈 아주 소량 정도는.
14번째 음식은 치즈 외에도 다양한 유제품들인데요. 우유라던가 이런 것들 마찬가지로 유당불내증으로 인해서 위장관 증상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cat milk나 이런 것들은
맞아요. 펫밀크가 나오죠. 강아지나 고양이를 위한 펫밀크 같은 경우에는 이 유당불내증을 해소시킨 거기 때문에 강아지 전용 우유를 주시는 게 좋아요. 15번째 음식은 복숭아나 자두, 살구 등의 씨앗입니다. 이런 씨앗은 먹게 되면 그 안에서 시안화물을 생성하기 때문에 그 자체가 중독을 유발할 수도 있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씨 자체가 소화가 되지 않고 위에서 이제 소장으로 넘어갔을 때 소장을 막히게 하는 폐색을 유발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굳이 뭐 검사를 하지 않아도 보호자님이 하시는 말씀만 들어도 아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제 자두씨나 복숭아씨를 먹었는데 아이가 밥을 전혀 먹지 않고 물만 먹어도 다 토해내요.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 저희가 초음파 검사라든가 엑스레이 검사를 해보면 그런 과육의 씨앗이 소장이나 이런 데를 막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정도까지 가게 되면 수술을 통해서 빼줘야죠. 근데 만약에 먹자마자 아직 위에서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병원에 내원하셨다면 저희가 이제 응급처치로 구토 유발 물질을 통해서 배출시킨다거나, 혹은 구토 유발을 하는 경우에 아이들이 100% 구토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 혹은 구토를 했는데 씨앗이 나오지 않는 경우 있어요. 아직 장으로 넘어갈 시간이 안 됐다, 엑스레이나 초음파상에서 위 안에 있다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내시경을 통해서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16번째 음식은 파슬리입니다. 파슬리 같은 경우에도 소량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데요. 대량으로 아이가 섭식을 하게 되면 쿠마린계 화합물로 인해서 광과민 반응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17번째는 사람에서도 이제 좋지 않다라고 알려진 감자의 싹 부분, 초록색으로 난 잎 부분들입니다. 이 역시도 솔라닌 성분이 위장관 장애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18번째 음식은 효모가 포함된 생반죽입니다. 반죽 같은 경우에는 아직 가스를 형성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다량으로 섭식을 하게 되면 위나 장에서 지속적으로 가스 생성을 할 수 있고 위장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 빵 같은 거 주는 것도.
빵은 네, 이미 다 익힌 거는 추가적으로 가스나 이런 것들을 생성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밀가루로 된 빵 소량 정도는 아이들이 먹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빵 안에 어떤 성분이 좀 들어갔는지를 또 확인을 해야겠죠. 예를 들면 뭐 건포도나 이런 것들이 들어간 빵은 또 안 될 테니까. 19번째 음식은 설탕이나 당분이 아주 높은 간식류입니다. 고당도 간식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에게 고혈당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대사질환을 유발하기도 하고, 이러한 고당도 간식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자일리톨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꼭 성분을 확인하시는 게 좋고, 자일리톨은 사람과 다르게 소량이든 대량이든 아이들에게 안 좋은 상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20번째 음식은 사람에서 사용되는 의약품들이죠. 사람과 달리 강아지들에서는 대사 경로가 좀 다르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감기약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타이레놀이나 아스피린 같은 경우에는 독성을 유발해서 위장관염을 유발한다던가 심각한 경우에는 급성 신부전이나 급성 간부전 같은 것들을 유발할 수 있어요. 저희가 진료를 보다 보면 인체용 약, 사람 약에 아이들이 먹고 오는 경우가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실수로 먹는 경우, 보호자님이 이제 의약품을 보관을 하셨는데 그런 의약품의 부스럭거리는 소리 있잖아요. 비닐 같은 그 은박지 소리를 아이들이 이제 간식처럼 맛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린 아이들 약 같은 경우에는 잘 먹게 하기 위해서 감미료 같은 것들이 좀 들어 있거든요. 단맛이 나는 그런 것들을 아이들이 먹는 경우가 많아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보호자님들이 실제로 사람 약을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집에서 아이들이 콧물을 흘린다거나 재채기를 한다던가 감기 증상이 있거나 그럴 때 병원에 오게 되면 아무래도 병원비라던가 약값이 비싸다고 느껴지시는 경우에는 집에 가지고 계셨던 사람용 해열제를 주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근데 매우 위험합니다. 네. 말씀드렸던 음식은 예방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기도 하지만 보호자님이 아이들이 먹은 거를 나중에 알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럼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음식의 성분이 어떤 성분인지 체중에 비해서 얼마만큼 먹었는지에 따라서 치료 계획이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병원에 오게 되면 그러한 음식물들이 충분히 다 흡수가 되기 전에 구토를 유발을 시키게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위라던가 장에 자극이 되는 물질을 이용해가지고 구토 유발을 시켰기 때문에 구토를 하고 나서도 위장관염이 이어진다던가 이런 경우도 많았는데요. 최근에는 수의사들이 쓸 수 있는 좋은 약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정맥내로 한번 주사하면 80, 90%의 아이들이 10분에서 15분 이내에 구토를 하게 만드는 이런 약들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음식을 먹은 경우에 첫 번째는 수의사들이 구토 유발을 시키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아까 과일의 씨앗이 대표적인데 구토 유발을 하지 않는 경우 혹은 구토를 했는데 씨앗이 직접 나오지 않는 경우인데 내시경을 통해서 이물질을 배출시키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들이 종류마다 독성을 일으키는 원리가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증상이 좀 각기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특정 증상을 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예를 들면 마늘이나 양파가 많이 포함된 음식을 먹었을 걸로 추측이 된다. 용혈성 빈혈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용혈성 빈혈이 생기게 되면 첫 번째로 나타나는 증상이 소변 색깔이 진해지는 거예요. 용혈된 적혈구의 성분이 소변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소변 색깔이 엄청 진해지고 심각해지는 경우는 혈뇨나 갈색뇨까지 볼 수 있거든요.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자일리톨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혈당성 발작이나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신경계 증상이 좀 나타날 수도 있고, 대부분의 위장관염을 유발하는 경우에는 컨디션이 떨어진다던가 식욕이 떨어진다던가 심각한 구토나 설사를 여러 번 한다던가 이런 증상들이 좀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20가지 음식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생각할 때 한 5개 정도는 먹은 양과 상관없이 꼭 병원에 오셔야겠다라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걸 좀 불러드릴게요.
마늘, 양파, 포도 및 건포도, 그리고 자일리톨, 복숭아, 자두, 살구 등의 과육의 씨앗, 이런 것들은 먹으면 꼭 병원에 바로 오셔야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음식은 아니지만 사람용 의약품을 먹은 경우에도 양과 관계없이 꼭 병원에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보호자님들이 아무래도 사료만 먹다 보니까 강아지들이 이 맛없는 것만 먹는 거에 대해서 불쌍한 생각을 좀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에 조금 더 잘 해주시려고 이런 사람 음식을 조금씩 주시는 것 같고, 다만 조금씩 주시는 마음은 제가 이해하지만 절대 주셔서는 안 되는 음식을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린 거고요. 최근에는 직접 음식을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물론 그런 것들이 제품으로도 나와 있는 것들도 있지만 집에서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런 것들 충분히 다 좋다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근데 다만 제가 강조드리고 부탁드리는 건 보호자님들이 사람 음식 만들듯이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 같은 것들이 함유가 되어 있고 들어가서는 안 되는 음식들이 빠져 있는 레시피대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영양학 전문가들이 좀 많이 계셔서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집에서 만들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